대법원이 사건을 이제 유죄 취지로 이제 파기환송한 다음에 고법으로 사건을 바로 하루 만에 갖고 배당도 하루 만에 됐습니다. 그리고 당일에 또 선고 기일까지 잡혔고 이게 좀 이례적이다 이런 분석들이 많은데 어떻게 보고 계시는지요?
네, 이제 대법원의 판결이 이제 파기환송 판결이 나올 경우에 이제 서울고등법원으로 환송되는 것은 뭐 법에 정해진 기간은 없습니다만 통상 한 2주 정도가 소요되는 것이 일반적인 관례였던 것 같고요. 그리고 실제로 이제 서울고법의 사건이 기록이 송부가 되면 서울고등법원에서 다시 재판부를 배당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재판부가 배당이 되면 해당 재판부가 이른바 이제 변론기일을 지정하는 공판기를 지정하는 데까지 걸리는 시간이 약 한 2주 정도 소요가 되기 때문에 물론 뭐 사건마다 다르긴 하겠습니다만 대법원 판결 이후 첫 이제 파기환송심이 잡히는 데까지는 약 한 달 정도가 걸리는 것이 이제 통상적인 경우였습니다. 근데 이제 앵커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이번의 경우에는 이제 2일에 파기환송 결과가 있었고요. 그리고 이제 기록이 하루 만에 송부가 됐고 15일 날 이제 공판기일이 지정이 된 것이기 때문에 통상의 경우에보다는 좀 빨리 진행된 것이 맞고요. 아마 이제 대법원이나 이제 서울고등법원 입장에서는 이제 대법원의 결론이 나왔기 때문에 이제 신속하게 재판을 진행하겠다, 이제 이런 의지를 밝힌 것으로 해석이 됩니다.
통상적으로 말씀하시는 거예요. 사건이 일단 대법에서 고법 가는데도 한 2주 걸리고 다시 이제 배당 받고 이제 기일 지정하는 데까지 또 2주 걸려서 한 달 정도 걸려서 이제 재판 날짜를 잡는다 이런 말씀이신 거죠?
그렇죠. 그게 사실은 이제 말씀드린 것처럼 법에 정해진 기간은 없지만 내부적으로 기록을 보내고 기록을 받은 법원에서 그 해당 기록을 새로운 재판부에게 또 보내고 그 재판부가 또 이제 다른 재판 일정들이 있거든요.
예. 예.
그럼 본인들 어떤 재판 일정을 고려해서 이제 해당 재판을 잡는 데까지는 일정 부분 시간이 소요되었던 것이 일반적인 이제 관례였기 때문에 뭐 그런 식으로 뭐 어떤 사건이 그러면 한 달만 꼭 되는 것이냐 뭐 이렇게 일률적으로 말씀드리기는 어렵지만 경우에 따라서는 뭐 한 달보다 좀 빠를 수도 있고 한 달보다 늦을 수도 있지만 통상 뭐 그 정도의 시간이 소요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어떤 길 지정은 좀 이례적으로 빠른 것은 맞습니다.
하루만인 거잖아요.
네네.
한 달과 하루의 차이 분명히 새겨볼 대목은 좀 있는데.